친구들 또 안녕할 거다.
친구들. 자, 이제 빨간색. 이게 빨간색이 사탕인가봐요. 사탕? 어, 거꾸로.
누나 이거 초코, 초코.
응. 빨간색을. 여기는 이름이 예건이에요, 예건이.
근데 원래 초코는 안 들어가는데 왜 초코가 있어?
초코 왜 있냐면 여기 초코가 들어가 있어.
어디?
자, 여기.
옥수수 아니면 감자튀김?
자, 친구들, 여기다가 물을 먼저 부어주는 게 아니고
응.
물을 먼저 부어주셔도 되는데 좀 이따 부어주셔도 되고, 근데 저는 물을 먼저 부어줄게요. 어, 여기 있네. 자, 물을
두 스푼이야, 세 스푼이야, 네 스푼이야?
일단
아, 두 스푼이다!
음, 두 스푼을 넣어주시면 돼요.
두 스푼. 여기 물이야.
물은 조심해서.
근데 너무 작다. 그래도 말.
이게 이 씨씨예요.
한 스푼, 두 스푼 됐습니다.
두 스푼. 자, 좀 털어줄게요. 그런 다음에,
언니 손 씻고 왔어?
음.
응?
자, 그런 다음에 이것 좀 옆으로 치워둘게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물을 두 정도 따, 두 번 따랐으면 이거를 부어줄게요.
근데 이게 무슨 맛이야?
몰라요.
딸기 맛인 것 같아. 아니, 배추 맛.
배추. 친구들, 음, 냄새가 벌써 조금 나는데요?
냄새 맡아봐야겠다.
자, 냄새 맡아보세요.
어, 젤리 냄새나.
이제, 이제 조금 섞어줄게요, 계속.
누나 이거 젤리 냄새나.
음. 음.
젤리. 프랭크는 동그란 거.
친구들, 요즘에 예주가 잘 안 나오는데, 예주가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, 저보다 바빠서
예주 누나는 어 우리가 평택 풍 열밤 자고 갈 거예요.
목요일날 저희가 데리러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목요일날.
목요일 날에 열밤 자야 돼?
자, 친구들 이렇게 섞어주면, 아이고,
어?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.
먹는 거 아니에요? 아, 맛없어, 맛없어. 친구들 이렇게 해줬으면,
뭐가 맞아?
여기에다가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이걸 부어주시는 거예요.
다양한 맛으로 할 수 있어?
동그라미
어? 젤리 같아. 그치?
젤리예요.
젤리 같아.
젤리 같은 게 아니고 젤리예요.
누나, 이제 우리 초코 섞어보자.
순서대로 해야지. 자, 친구들 이렇게.
이렇게 탁탁 눌려줘야 되지, 누나. 어? 내가 이건 해줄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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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? 어떡해?
괜찮아.
어차피 탁탁 누르면 돼. 누나 탁탁 그만하고 탁탁 눌러주라.
또 탁탁탁탁 털면 돼요. 친구들, 그럼 우리는 이 탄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!